축하드립니다. 선물 흔들어 주세요. 찰랑찰랑찰랑. 아이고, 잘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은 어버이날입니다. 아버님 날 낳으시고 어머님 날 기르시니 두 분이 곧 아니시면 이 몸이 살았을까? 하늘같이 높고 큰 언덕을 어디 대어 깁사오며 이고 저 늙은이 짐 벗어 나를 줘. 나는 젊었거니 돌인들 무거울까? 늙기도 서러웠거늘 짐을 조차 지실까? 어버이 살아계실 때 섬기기를 다하여라. 지나간 후면 애달프다 어이하리. 평생에 고쳐 못할 일은 이뿐인가 하노라. 예, 이 어버이날의 시는 시간을 기다려주지 않고 어버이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. 그래서 생활 속에서 늘 효를 다하고 내 몸과 같이 어버이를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. 어버이날은 어머니뿐만 아니라 할아버지, 할머니, 아버지를 포함한 어르신들 모두를 감사하는 날입니다.
어버이 은혜를 다시금 생각해보며 그 영혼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날로 여기고 오늘 하루를 감사와 사랑으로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누리주간보호센터에서 오래오래 어르신들과 함께 즐겁고 행복하게 지내시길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소망합니다. 늘 감사드립니다. 어르신 사랑합니다.
나는 높은 게 또 하나이지. 나으시고 이러시네 어머니 맘에 푸른 하늘 그보다. 우리만 받을 게 아니고 같이.